이번 영상에서는 일본에서 외국인이 월세 계약 같은 집을 렌트할 때 필요한 조건들이나 회화 표현들을 배워볼게요. 제가 구성한 내용은 물론 개인들의 여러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가장 일반적이고 대표적인 부분을 알아보는 것으로 할게요. 네, 이제 일본으로 취업이나 유학을 와서 처음 집을 찾는 상황이 아무래도 가장 흔한 경우라고 할 수 있는데요. 먼저 가장 중요하고 필요한 조건들을 같이 알아볼게요. 재류카드, 在留カード라고 하는데요. 일본에서 합법적으로 비자를 받아서 체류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외국인용 신분증이에요. 일본에서 집을 계약하거나 아니면 핸드폰을 개통하거나 은행 계좌의 개설, 이런 대부분의 행정 절차에서 꼭 필요한 필수 신분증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두 번째로는 안정적인 수입 증명이 필요해요. 일본에서는 세입자가 월세를 꾸준히 낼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데요. 그래서 그 부분을 증명하는 서류가 필요한 거예요. 대표적으로 회사의 재직증명서, 월급 명세서 또는 근로계약서, 외국 회사의 소속의 경우에는 재직증명이나 월급 증빙 자료 이런 것들을 요구받을 수 있어요. 학생일 경우에는 본인의 소득이 부족하기 때문에 부모님의 재정 보증 서류 이런 것들을 제출해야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보증회사에 가입해서 심사받는 것이 필요해요. 일본에서는 세입자가 월세를 연체할 경우를 대비해 보증회사가 대신 책임을 지는 시스템이 일반적이기도 하고요. 특히 외국인은 일본인 지인이나 가족, 친척 이런 일본인 보증인을 세우기 어렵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경우 보증회사에 가입한다고 할 수 있어요. 보증회사에서는 재류카드 확인은 기본이고 여러 가지 경제적인 부분, 신용정보 이런 것들을 심사하는데요. 심사가 통과되면 계약이 진행되는 것이고 심사에서 떨어지면 계약이 불가능하다는 점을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본에서 집을 구할 때에는 이런 보증회사의 심사가 중요한 단계라고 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초기 비용이 필요한데요. 일본에서는 초기 비용이 상당히 크게 나온다는 점을 꼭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아요. 초기 비용을 이야기할 때 우리가 자주 들을 수 있는 표현으로 먼저 시키킨이라는 것이 있어요. 보증금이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이거 아마 들어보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 생소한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레이킨이라는 것이 있어요. 좀 일본 특유의 문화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식으로 말하면 사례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돈은 이 한자에서도 알 수 있듯이 예의로, 즉 집주인에게 일종의 감사 표현, 예의로 주는 돈이에요. 이 돈은 돌려받거나 그런 것 아니고 그냥 주는 거예요. 이 집을 빌리게 해주어서 감사합니다. 이런 의미로 주는 돈이에요. 일본에는 이런 레이킨이라는 것이 있을 수 있다는 것도 참고로 꼭 알고 계세요. 그리고 선불 월세, 마에야징, 월세를 미리 내는 것을 말하는데요. 보통 한 달치를 내는 경우가 많고 만약에 몇 개월치를 내야 한다고 하면 큰 돈이 나갈 수 있겠죠.
仲介手数料, 중개수수료, 즉 부동산 수수료를 말해요. 그리고 열쇠 교체 비용, 화재 보험료 이런 것들이 초기 비용에 포함될 수 있는 부분이고 중요한 단어들이에요. 이런 항목들은 개인마다 상황마다 다르기 때문에 대표적인 단어들을 알아봤는데요. 기본적으로 처음 일본에서 집을 구할 때에는 초기 비용이 꽤 많이 나온다는 점을 꼭 알아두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일본 내의 연락처나 은행 계좌가 필요한 부분이에요. 네, 이번에는 집을 구할 때 꼭 알아야 하는 필수 단어들을 알아볼게요. 家賃, 월세. 네, 그 매달 내는 방세, 그 금액이죠. 월세라는 말이에요. 1LDK. 네, 제가 이 표현을 꼭 알려드리고 싶었는데요. 일본에서는 집 구조를 말할 때 이런 식으로 말하거나 표기하는데요. 방이 몇 개인지, 거실이나 부엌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말할 때 이렇게 숫자랑 알파벳의 조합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첫 번째 숫자는 방의 개수, 그리고 L 하면 living room, 즉 거실, D는 dining이라고 해서 식사 공간, 그리고 K는 kitchen, 부엌을 말해요. 그래서 1LDK라고 하면 방 한 개, 거실, 식사 공간, 부엌이 있는 집이라는 뜻이에요. 物件 하면 매물, 그 매물로 나온 집이라는 뜻이에요. 内見 하면 집을 보러 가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런 부동산 관련할 때 많이 쓰는 말이에요. 初期費用 하면 초기 비용, 즉 첫 계약할 때 드는 초기 비용을 말해요. 네, 이번에는 집 보러 갈 때 꼭 필요한 회화 문장들도 알아볼게요.
この物件を見せてもらえますか？この物件を見せてもらえますか？
이 집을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이렇게 무슨 무슨 てもらえますか 라고 하면 상대방에게 정중하게 요청할 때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見せてもらえますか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하는 말이에요.
この物件を見せてもらえますか？この物件を見せてもらえますか？
이 집을 보여주실 수 있나요?
内見をお願いしたいです。内見をお願いしたいです。
집을 보러 가고 싶습니다. 内見 하면 아까 단어에서도 나왔는데요. 집을 직접 보러 가는 것, 집 내부를 보면서 확인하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お願いしたいです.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정중하게 말하는 거예요.
内見をお願いしたいです。内見をお願いしたいです。
집을 보러 가고 싶습니다.
外国人でも契約できますか？
外国人でも契約できますか？
외국인도 계약할 수 있나요? 外国人 하면 외국인, 여기 でも 하면 무엇 무엇이라도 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외국인이라도, 이런 조건이라도 이런 뉘앙스로 하는 말이에요. 契約できますか? 계약할 수 있습니까? 가능한가요? 하고 물어보는 말이에요.
外国人でも契約できますか？外国人でも契約できますか？
외국인도 계약할 수 있나요?
初期費用はいくらぐらいですか？初期費用はいくらぐらいですか？
초기 비용은 어느 정도인가요? 네, ぐらい 하면 무슨 무슨 정도, 대략 이런 말인데요. 그래서 いくらぐらいですか? 대략 얼마 정도인가요? 라는 말이에요.
初期費用はいくらぐらいですか？初期費用はいくらぐらいですか？
초기 비용은 어느 정도인가요?
いつから入居できますか？いつから入居できますか？
언제 입주할 수 있나요? 入居 하면 입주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いつから 언제부터 入居できますか? 입주할 수 있나요?
いつから入居できますか？いつから入居できますか？
언제 입주할 수 있나요?
管理費は含まれていますか？管理費は含まれていますか？
관리비는 포함되어 있나요? 管理費 하면 관리비, 含まれる 하면 포함되어 있다, 들어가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含まれていますか? 포함되어 있습니까? 하고 현재 이 금액이 관리비가 포함되어 있는 상태인가요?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管理費は含まれていますか？管理費は含まれていますか？
관리비는 포함되어 있나요? 네, 처음 일본에서 집을 구하는 일은 언어도 다르고 제도도 다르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래도 오늘 배운 단어나 표현이 집 구하실 때 도움이 되어드리기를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